여기 있는 플랜을 보니까요, 이천이십삼 년도에 서울, 서울의 주요 대학 및 사 년제 사내대학 백 퍼센트 합격한 곳이 이곳이랍니다. 광일고등학교, 동문회 고등학교 학부모회 서울연합대, 한양대학교, 서울과학기술대학교, 홍익대학교, 치과대학교, 아주대학교, 인천대학교, 동국대학, 전남대, 조선대회 등 이렇게 합격한 곳이 이곳이랍니다. 임곡중학교, 광일고등학교 여기입니다. 야, 광산구에 이렇게 백 퍼센트 합격을 하는 곳이 있었군요. 저희 광산구에 살면서 이런 플랜은 처음 보는데요. 야, 멋진 학교네요. 임곡중학교, 광일고등학교 존경합니다.